삼차함수 에프엑스라 했고요. 자, 이 모양을 보니까 얘를 왼쪽 이항시키고 나누면 평균 변화율처럼 얘가 생겼잖아요. 자, 그래서 어, 왼쪽으로 얘를 넘겨주는 식을 적고 그리고 요거 전체를 분모로 나눈다 생각할게요. 삼차함수 그래프가 그래서 있다고 생각할 때 평균 변화율이 x와 일, 그럼 일이라는 어딘가가 뭔가 있나 봐요. 그리고 임의의 어떤 x가 있다고 내가 생각해 볼게요. 그랬을 때 이 두 점에 대한 평균 변화율이 이 식이 되는 건데, 자, 그럼 이거는 순간 변화율이잖아요. 그럼 이것과 똑같은 기울기를 가진 순간 변화율의 위치, 여기거나 또는 저기 가서 이쪽에 될 수 있거나 합니다. 자, 둘 중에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그 순간 변화율이 되게 하는 값 x좌표를 지엑스다 라고 봤다는 거죠. 그런데 나 조건을 보니까 그것의 최소값이 이분의 오다라는 말이 적혀 있어요. 그러면 최소값이다 했는데, 자, 지엑스가 여기일 수도 있고 지금 현재 여기일 수도 있는 것인데, 최소값이 존재하는 것으로서는 이쪽은 될 수가 없고 이쪽이 될 수 있어요. 이쪽이라고 한다면 무한히 왼쪽으로 계속 가면서 마이너스 무한까지 갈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서 최소가 생길 수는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최소가 생길 수 있는데 그 최소가 어떻게 생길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 x가 이렇게 이동되어 갔다면 이것과 평행하게 그어져서 새로운 지엑스는 여기서 발생할 겁니다. 계속해서 그것을 한 번 더 적용해 본다 그런다면 그 최소 또 여기서 발생할 수 있는 더 작은 최소는 언제요? 여기서 접선으로 그어질 때. 자, 그래서 이 그림을 치우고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. 이렇게 접하도록 그려봤습니다. 그 접점 하나를 잡아서 그 값을 문제에서 이분의 오라고 두었습니다. 그래 놓고 다 조건에서 자, 에프 제로 얼마 나와 있고 이것이 뭘까 생각해 봅시다. 우리가 에프지원은 모르지만 에프프라임지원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, 그런데 지원을 x자리에다 넣으려고 하니까 넣을 수는 없고요. 어, g가 연속 함수라 그랬기 때문에 극한으로서 보내볼 수는 있겠어요. 자, 이렇게 극한으로 보내봤을 때 x와 g와의 관계 아까 어땠었냐면은 여기가 x일 때 요 기울기하고 같아지게 되는 요 위치, 여기를 지엑스라 했단 말이죠. 그런데 그 x가 일에 가까워질 때, 좀 더 가까워지게 볼까? 요렇게요. 좀 더 가까워지게. 결국에는 일에서 접해지게 되는 상황일 겁니다. 그렇게 될 때, 자, 이것과 똑같은 기울기가 되는 접선을 긋게 되는 이곳에서의 x값의 그 극한값이 바로 지원, 연속이랬기 때문에 이게 가능하다는 이야기고, 지원의 위치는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. 그곳에서의 이 빨간색 그래프가 에프엑스 그래프인데 그곳에서의 에프엑스의 값이, f의 값이 육이다 라고 하니까 이 점 좌표가 지원, 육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이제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. 여기를 그러면 이제 비율 관계 가지고 구할 수 있는데, 이 두 점의 점대칭점을 생각할 수 있죠. 삼차함수에서 이 점이 변곡점이라고 하면서 점대칭이 되어집니다. 그럴 때 이것과 평행한 선을 이렇게 긋게 되는 어느 위치가요, 어, 비율관계를 결정하게 되죠. 요렇게 요렇게 세 등분 되어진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랬는데 이 간격이 이분의 삼이단 말이죠. 자, 그럼 그 값을 정할 수가 있죠. 이게 이분의 일씩이 되어지니까 여기에 값이 이다 이래 볼 수 있겠네요. 여기는 이분의 오, 좀 크게 적어봤습니다. 자, 그런 관계라면, 자, 이게 점대칭이기 때문에 여기는 일이고 여기가 삼이 되겠죠. 그럴 때 에프엑스를 우리가 어떻게 정할 수 있냐면, 자, 빨간색 그래프에서 빨, 어, 노란색 그래프를 빼서, 자, 이것이 그럼 일과 이와 삼의 인수를 가지는 이런 그래프로 생각할 수 있고, 얘를 이제 이항시켜서 어, 이렇게 적을 수가 있죠. 여기에 이제 우리가 두 가지 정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요거하고 그 다음 여기가 삼이라 그러기 때문에 지 일이 삼이다. 아, 그러니까 여기가 삼 육이다. 누가요? F가. F가 그럼 삼 육을 지나고, 그럼 이렇게 되겠죠? F, 어, 삼 육을 지나고, 그리고 F 영 이렇게도 지나고. 그럼 에프 제로를 먼저 생각 한번 해보면은요, 마이너스 육 플러스 Q가 되는데 그게 마이너스 삼이라니까 그럼 나왔죠. Q가 나왔습니다. Q가 삼이다 라고요. 그리고 에프 삼은 요까지가 다 영이 되는 거니까 삼 피 쓰면 되죠. 플러스 Q인데 Q가 삼이었어요. 그것이 육이라고 하니까 그러므로 P 값은 일이다. 자, 그럼 끝났죠. 에프 사를 구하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하면 P 값이 일이니까 어, 사를 넣었어요. 그리고 삼. 계산 다 해주면 육에다가 사, 십, 십삼. 십삼이 그러면 정답이 되겠죠.